히브리서 5장 태초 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선 택한 자임으로 하나님께 속한 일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는 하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등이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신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 제를 드린 것 같이 자신을 위하여 자신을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 이 종기는 아무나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이 종기는 아무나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시고 또한 이와 같이 또한 이와 같이 다른 곳에서 말씀하시되 네, 내가 영원히 밀기세대의 반철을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 가운데 계실 때에 자신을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이에게 심히 통곡과 눈물로 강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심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고난을 당하시, 당하시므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지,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또한, 또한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았느니라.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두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내 때가 오래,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관하여 누구에게서 배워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먹지 못하고, 저지나 먹는 자가 되었다. 도 이는 저지 먹는 자마다 어린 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를 위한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면,